네, 밖에서 계속 그렇게 신호만 주시고 애들 들어오는
애들 저기 때 한 명만 봐줘. 원거리가 한 명 봐주면 되잖아.
꾸준하게 합류만 해주세요. 밖에서 아무 의미가 없어. 조금 앞으로 좀 당겨줘. 텔치 쪽으로.
자, 애들 왔다 형들. 이번에 좀 많이 들어왔어 형들. 집중해줘.
대신 1번 위험.
오른쪽에, 오른쪽에.
빨리 끝내자.
1태는 위험해요.
잡았어. 통과하세요. 잡았어. 자, 우리 밑으로 가자. 나머지 아까 내가 팀 밑으로 와. 우리 야, 이 내가 나 안 먹었어. 나 진짜 안 먹었어요.
알겠어요.
마카오 킹캐릭터 나 아니야, 진짜 아니라고.
알았어. 알겠습니다.
이거 욕망 형님들 이제 욕망 할 거예요. 우리 다. 얘를 올배.
네가 먹었으면 됐지.
우리 욕망 3텔 빠르게.
아, 씨발 인별.
들어갈 거야.
먹어야 있었어. 도펠도 3마리 있었어.
3텔 쭉 밀고 들어와. 쭉 밀고 들어와.
퇴근할 때 됐어. 퇴근하고 싶어. 집에 가고 싶어. 집에 갈 때 됐어. 집에 가고 싶어. 집에 갈 때 됐어. 하루 종일 지루했었던 시간 지나.